안녕하십니까? 물류TV 백소라 박사입니다. 첫 번째 강의에 이어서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류관리사 벼락치기 핵심 요약집 중 국제물류론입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용장 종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장의 종류. 신용장 종류는 크게 네고 서류 필요 여부에 따른 신용장, 취소 가능 여부에 따른 신용장, 양도 가능 여부에 따른 신용장으로 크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네고 서류 필요 여부에 따른 신용장을 구분하면 화환 신용장, 클린 신용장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화환 신용장이라고 하는 것은 다큐멘터리 크레딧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대금을 받기 위해 신용장에서 요청한 서류를 제시해야 결제될 수 있는 신용장을 말합니다. 클린 신용장은 서류 제시 없이도 결제될 수 있는 신용장을 말합니다. 취소 가능 여부에 따라 신용장을 취소 가능 신용장과 취소 불능 신용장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취소 가능 신용장은 현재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시험에서 취소 가능 신용장이란 단어가 나오면 그것은 무조건 틀린 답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지금 사용하는 신용장은 모두 취소 불능 신용장입니다. 영어로 Irrevocable Credit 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발행된 신용장이 일단 수익자에게 통지된 경우 그 신용장의 이해 당사자인 발행은행, 수익자, 확인은행의 합의가 없는 한 취소나 조건을 변경할 수 없는 신용장을 말합니다. 세 번째, 양도 가능 여부에 따른 신용장입니다. 양도 가능 신용장과 양도 불능 신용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양도 가능 신용장이라고 하는 것은 권리의 일부나 전부를 최초의 수익자 요청에 따라서 양도은행을 통해 제이 수익자에게 양도하여 이 수익자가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신용장을 말합니다. 양도 가능 신용장에서 자주 출제될 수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회 한해서만 양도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 수익자가 다시 제일 수익자에게 재양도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양도할 때 별도 합의가 따로 없는 한 양도와 관련된 비용은 일 수익자에 의해서 지급되어야 합니다. 양도 가능이 불가능한 신용장을 바로 양도 불능 신용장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신용장을 대금 지급 기간에 따라 구분해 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람불 신용장, 기한부 신용장, 할부 신용장, 선대 신용장 이 대표적입니다. 각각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람불 신용장, 사이트 크레딧. 수출지에서 매입은행이 선적 서류를 송부하면 개설은행은 서류상의 하자가 없는 한 즉시 신용장의 대금 전액을 매입하여 은행 계좌에 입금시켜주는 형식의 신용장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기한부 신용장. 영어 체크하세요. Usance credit. 역시 아까 앞에 말씀드린 사이트 크레딧 이름도 체크. 기한부 신용장은 수입업자의 입장을 고려해서 개설은행이나 수출업자가 대금 결제를 일정 기간 유예해 주는 외상거래 신용장을 말합니다. 수입업자가 상품의 대금을 약정한 기간에 지급하는 조건의 신용장으로서 그 약정 기간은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 백이십 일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할부 신용장, Installment Credit. 할부 신용장은 할부 선적 신용장과 할부 지급 신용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할부 선적 신용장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로 installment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할부를 의미합니다. 선적이므로 shipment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러므로 할부 선적 신용장은 installment shipment credit이라고 부릅니다. 매도인이 선적을 여러 회에 걸쳐서 선적하도록 한 신용장을 말합니다. 매도인이 특정 할부분을 이행하지 못하고 할부분이 전체의 계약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에는 그 선적분을 포함해서 그 이후 모든 선적분까지도 무효로 될 수 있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할부 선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선적분을 여러 회차에 걸쳐서 선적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네 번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여러 회에 걸쳐서 선적하는 상황에서 매도인이 특정 할부분을 이행하지 못한 경우, 가령 세 번째 선적분을 특정 기간 내에 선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선적분이 전체의 계약에 영향을 미친다면 이 선적분을 포함해서 그 이후의 모든 선적분까지도 무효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 할부 지급 신용장, Installment Payment, Payment입니다. 여기서는 Payment Credit. 매수인이 선적 서류를 인도받을 때 대금의 일부를 지급하고 잔액은 일정 기간별로 나누어 상환하는 신용장입니다. 네 번째, 선대 신용장입니다. 자, 여기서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강조를 드리기 위해서 형광펜 선대 신용장에서 제가 한국어 이름에 표시를 했고요. 그리고 다른 용어에도 체크하겠습니다. Ready Clause Credit, Packing Credit, 전대 신용장. 이 네 가지에 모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다른 것도 출제가 되지만 이 부분은 특히 용어를 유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드립니다. 수익자가 수출하기 위한 물품을 생산, 가공 등을 하기 위한 자금을 미리 융통받기 위해서 선적 서류 발행 전이라도 신용장 금액을 미리 받을 수 있게 한 신용장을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packing credit, 전대 신용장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보기에서 이런 단어들, 선대신용장, Red Clause Credit, Packing Credit, 선대신용장, 전대신용장 이런 것들이 다 같은 것을 의미하므로 시험에서 서로 다른 것을 물어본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다른 단어를 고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용장 부분의 핵심 내용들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인코텀스 들어가겠습니다. 자, 인코텀스는 별 세 개짜리입니다. 인코텀스는 이 국제물류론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인코텀스 부분은 충실하게 공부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인코텀스에서 자주 출제되는 내용들은 바로 이런 것이 있습니다. 네, 인코텀스의 종류에 대해서 묻습니다. 그리고 그 종류별 개념과 활용, 즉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수출자가 어떠한 의무를 가지게 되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인코텀스는 총 열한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 번에 다 공부하는 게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강의 중에 혹은 읽어드리는 중에 더 중요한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또 따로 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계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인코텀스는 영어로 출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영어 부분은 우리 교재에서 나오는 영어 위주로 학습을 하시면 충분합니다. 네, 이 정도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은 기출문제를 통해서 학습을 하시면 많이 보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지원 에듀에서 이비에스 물류관리사 단기 완성을 강의하고 있으므로 그 영상을 참고해서 학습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인코텀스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인코텀스 의의. 인코텀스는 정형거래 조건의 해석에 관한 국제규칙을 의미합니다. 인코텀스는 International Commercial Terms의 약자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인코텀스. 인코텀스는 국내, 국제 거래 조건의 사용에 관한 아이씨씨 규칙입니다. 국내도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씨씨에서 만든 규칙입니다. 이 책은 벼락치기용이기 때문에 너무 쉬운 단어 설명은 하지 않습니다. 인코텀스는 매도인과 매수인의 의무, 위험, 비용 관계를 정하고 있습니다. 인코텀스는 천구백삼십육 년에 처음 제정하여 약 십 년을 주기로 계속 개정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인코텀스 이천이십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번, 제목 이 번입니다. 인코텀스 이천이십 년 세부 개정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인코텀스 이천십 버전에서 이천이십 버전으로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런 것들은 당연히 개정된 초반에 대다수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씨아이에프와 씨아이피 간 부보 수준이 차별화되었습니다. 과거 이천십 규칙에서는 씨아이에프, 씨아이피에서 매도인에게 최소 담보 조건에 따른 적하보험을 취득해야 하는 의무를 부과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말은 이것입니다. 이천십에서는 최소 담보 조건의 보험이면 됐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천이십에서 바뀌었습니다. 씨아이에프에서는 협회 적하 약관, C약관 이나 혹은 비슷한 약관의 원칙을 계속 유지하는 것으로 되었습니다. 물론 더 높은 수준의 부보를 하는 것으로 합의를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씨아이피 협회 적하 약관 A약관에 따른 부보를 취득해야 합니다. 역시 더 낮은 수준의 부보를 하는 합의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 체크합니다. 씨아이에프는 C, 씨아이피는 A. 두 번째 개정사항입니다. 에프씨에이, 디에이피, 디피유, 디디피에서 매도인이나 매수인이 자기 자신의 운송수단에 의해서 운송을 해도 되는 것으로 허용되었습니다. 세 번째 변경입니다. 변경사항입니다. 디에이티에서 디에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에이피에서 디피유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천십 버전에서 디에이티와 디에이피의 유일한 차이점은 이것이었습니다. 디에이티인 경우에는 매도인이 물품을 도착 운송 수단으로부터 양하한 후에 터미널에 두어서 인도하는 것이었고요. 디에이피는 매도인이 물품을 도착 운송 수단에 실어둔 채 양하를 위해서 매수인 처분하에 두었을 때 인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중요한 거 체크할게요. 디에이티 조건에서는 과거에 양하한 후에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디에이피에서는 운송수단에 실어둔 채로 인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 버전에서 그렇다는 말이죠. 그러나 이천이십 버전에서는 이 규칙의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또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디에이티가 디피유로 바뀌었습니다. 디에이티 규칙 명칭이 디피유로 변경되었는데 이것은 터미널에서만 T, T, 터미널에서뿐만 아니라 어떤 장소이든 그 목적지가 될 수 있다라는 현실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지금 인코텀스 표가 보이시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디에이티가 없고 디피유로 있습니다. 과거에는 디에이피와 과거의 디에이티가 그 위아래 순서가 달랐습니다. 이것이 원래 위에 있었고 이것이 아래에 있었습니다. 물론 명칭도 달랐고요. 하지만 이천이십에서는 이렇게 디에이피 다음에 디피유가 오는 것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변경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송 의무 및 비용 조항의 보안 관련 요건이 삽입되었습니다. 자, 인코텀스 이렇게 개념 살펴보셨습니다. 인코텀스의 의의, 그리고 인코텀스 이천이십 버전의 세부 개정사항에 대해서 들으셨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인코텀스 이천이십의 종류와 개념입니다. 이 종류의 이름을 모르시면 더 이상 진도 나가기가 힘드십니다. 그러므로 이름을 잘 외우시기 바랍니다. 인코텀스는 크게 두 가지 그룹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룹, 모든 운송 방식에 적용되는 규칙입니다. 두 번째 그룹, 해상 운송과 내수로 운송에 적용되는 규칙입니다. 자, 강조합니다. 첫 번째 그룹, 모든 운송 방식. 두 번째, 해상 운송 내수로 적용. 그리고 모든 운송 방식은 일곱 가지, 해상 내수로 네 가지. 일곱 가지 조건에는 이엑스더블유, 에프씨에이, 씨피티, 씨아이피, 디에이피, 디피유, 티디피가 있습니다. 다시 모든 운송 방식 일곱 가지에 포함되는 인코텀스 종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엑스더블유, 에프씨에이, 씨피티, 씨아이피, 디에이피, 디피유, 디디피입니다. 두 번째, 해상 운송과 내수로 운송에 적용되는 규칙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는 에프에이에스, 에프오비, 씨에프알, 씨아이에프.
다시 FAS, FOB, CFR, CIF 일곱 가지를 외우시던 네 가지를 외우시던 상관없습니다. 너무 중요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해상 운송 내수로에는 네 가지 조건이 있고요. 나머지 일곱 가지는 다 첫 번째 그룹에 속합니다. 네 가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FAS, FOB, CFR, CIF. FAS, FOB, CFR, CIF. FAS, FOB, CFR, CIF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인코텀스 도입 부분까지 공부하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류TV 백소라 박사였습니다.